안녕하세요. 행복한집 대표입니다. 여기는 피부관리샵 샤워 부스 공간입니다. 물이 새어나온다는 연락을 받고 방문하여 확인한 다음에 욕실 벽 일부와 바닥을 철거하고 시공을 하였습니다. 기존에 되어 있던 타일과 벽 사이에서 물이 새어 들어갔고 타일 밑에는 방수가 되지 않아서 물이 새었습니다. 기존 시설을 일부 철거한 다음에 방수 처리하고 타일 시공을 다시 하였습니다. 타일 시공한 후에 바닥을 보시면 마감을 백시멘트로 안하고 폴리우레아 아스파틱 줄눈 코팅제를 사용하여 타일 사이사이 줄눈 시공을 하였습니다. 기존에 시공되어 있던 백시멘트는 방수가 되지 않아서 샤워를 할 경우 물이 새어나오고 곰팡이가 피고 부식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면 벽 일부와 바닥 전체 철거 후 재시공하였고요. 타일 시공 후에 마지막으로 벽과 바닥에 만나는 테두리, 타일 바닥, 물이 빠지는 유가, 바닥 전체를 폴리우레아 아스파틱 줄눈제를 사용하여 시공을 하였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유튜브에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시공 문의는 일오칠칠 구삼공이, 일오칠칠 구삼공이로 연락을 주시고요. 네이버에서는 행복한집 본사, 행복한집 본사 검색하시면 다양한 영상과 홈페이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연락을 주세요. 감사합니다.